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금일 주식시장은 아, 좀 한 템포 어, 쉬어감에 따라 좀 긍정적인 장세가 우리에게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주식시장으로 펼침으로써 아, 좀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알고 계십니다. 주식시장은 내 마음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에 미래에 대한 주가는 그 누구도 절대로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식 수량을 모아가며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라면 주가는 상승을 할 것이고 그에 따라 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익률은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러한 기본적인 부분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한다고 한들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에 따라 아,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업황, 특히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정말 아, 중요한 소식을 이번 시간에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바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크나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앞으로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좀 그림을 가지고 그동안 설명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어차피 정보를 가져가시는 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한 것을 가지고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우리가 추정하는 삼, 어, 삼성전자 총수이죠. 바로 이재용 회장의 폭탄적인 행보가 바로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에, 따, 이에 따라서 기대치 또한 상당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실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현재 이재용 회장의 경영활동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재용 회장은 지금 무엇을 하고 다닐까요? 어, 막상 펜대를 굴리며 뭐 사무실에서 놀고 먹고 있을까요? 아니면 경영활동에 따라 열심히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을까요?
막상 질문을 하면 머릿속으로는 잘 알지만 대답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어, 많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일단 이재용 회장은, 어, 화면을 보시다시피 일 번부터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삼성전자 회장의 지난해, 어, 특별 사면 이후에 복권된 지는 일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복권 후에 일 년 동안 바로 이재용 회장은 반도체 미래를 이끌어가죠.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바이오, 어, 그리고 첨단 사업을 챙기고, 어, 밖으로는 글로벌 경영 보폭을 확대하며 강도 높은 투자를 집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막대한 투자, 아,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으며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어, 삼성의 미래의, 어, 사업 곳곳에는 초격차, 바로 디엔에이를 이식하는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어, 인력을 줄이는 게 아니라, 어, 회사의 성장을 시키기 위한 투자를 집행하고 있다. 어, 결국에는 지난 일 년간 이재용 회장은, 어, 이제 공개되거나 알려진 해외 방문은 해외 경영활동입니다. 무려 열 개국이 넘습니다. 어, 그만큼 복권 후의 첫 해외 출장으로 지난해 구월달, 뭐 예를 들면은 중남미와 영국을 다녀왔고요. 어, 회장 취임 이후에는 지난해 십이월 달에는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라고 하죠. 아부다비에 있는 바라카 원자력 발전소 건설 현장과 그와 더불어 삼성전자 베트남 알앤디 센터 기공식을 챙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에 따라 이제 오월달 국빈 방문차 출국한 미국에서는 이재용 회장의 동서부를 오가며 해외 네트워크를 다졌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경영활동을 적극적으로 이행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실로 보시면요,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기점으로 봤을 때 뭐 네덜란드도 갔다 오고 아랍에미리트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비엠더블유 씨이오도 만나게 됐습니다. 그와 더불어 뭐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베트남 알앤디 센터도 가고요. 그와 더불어 뭐 중국도 가고, 그와 더불어 머스크 테슬라, 어, 씨이오, 어, 실제로 만나게 됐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엄청난 고객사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으며 해외 인맥 활동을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사진 한 가지 더 가져왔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이 사진은, 음, 지금 머스크, 여기 테슬라, 여기 일론 머스크 보이시고요. 그리고 옆에는 경기현 사장, 그리고 가운데는 이재용 회장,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경영활동은 이재용 회장은 복권 후에, 어, 글로벌만 챙긴 것은 아닙니다. 바로 우리나라도 챙겼습니다. 바로 기흥, 아, 차세대 반도체 알앤디. 여기는 이제 연구개발센터고요. 어, 이 부분도 제가 방송을 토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어, 좀 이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어, 이에 따라 예를 들면은 뭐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생명, 다 삼성그룹이잖아요. 삼성 에스디에스 이러한 이제 국내 사업장을 살폈고, 삼성전기와 삼성 디스플레이 생산 현장도 두루두루 다녔습니다. 그래서 국내 그리고 해외 활동을 적극적으로 현재 이재용 회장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어, 지금 초격차 경쟁력을 확보기, 확보하기 위해서 선제적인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준비를 하느냐? 바로 화면에 보시면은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지난해, 어, 삼월 달에 이천사십이 년 이미 플랜이 짜여져 있습니다. 어, 이 플랜 사십이 년까지, 어, 대략 이십 년 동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에 따라 대략적으로 삼백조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포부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 직접 고용인만 무려 삼만 명을 포함해 고용 유발만 무려 백육십만 명이, 어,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은 반도체에 이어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오 분야의 육성을 위해서는 향후 십 년간 바이오 사업에 칠조 오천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전기 이러한 계열사는 향후 십 년간 정-, 충청, 영남, 호남 이러한 위치한 주요 사업장을 중심으로 제조업 핵심 분야에 육십조 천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이런 이제 형식, 형식에 따라 삼성전자는 이제 국내 현대차와도 차량용 반도체죠. 바로 인포테인먼트 분야에서도 처음으로 손을 잡았고, 전장 사업에서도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로봇 사업 또한 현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식 현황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 우리는 현재 이러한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 사업성을 바라보며 현재 주식 투자를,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이 기회를 잘 살려가는 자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